첫 번째 올린 그 영상의 주제는 뭐야?
다 추측하느라고.
맞아. 모든 건 다 연관돼 있어요.
그렇죠. 다 연관이 있죠.
이제 모든 것은 다
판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
어.
돈이 많은 사람 다 없어져 버렸잖아?
그렇지, 맞아, 맞아. 이제 연세를 또 오랜만에 처음 들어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당황,
청소도 막 열심히 해. 막
어,
그러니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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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애들한테는 추억이 중요한 거야.
맞아, 맞는 것 같아요.
항상
태어나는.
진짜
제로섬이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대박.
내가 돈을 안 받아서 그렇다니까.
아, 그래. 남의 같이 추억이 됐지.
내가, 그럼.
잘 있었어?
아,
아니, 그래, 어떻게 그렇게 됐어?
그니까요. 어떻게 그렇게
그니까.
이사
됐어?
그 주제는 뭐야?
어.
첫 번째 올린 그 영상의 주제는 뭐야?
시즌 2.
그 전에 올린 거?
어, 어.
시즌 2?
시즌2. 다 추측하느라고.
뭐부터 얘기해야 돼? 다 얘기해야 돼?
아, 뭐부터 얘기해야 되지?
어?
갑자기 이사할 마음은
우리?
시즌 2 이야기야?
왜?
아니면 시즌 2와 연관된 거야?
연관도 되죠. 모든 건 다 연관돼 있어요.
그렇죠. 다 연관이 있죠.
그지 모든 것은 다.
<laughs>
현금화하는 거야?
현금화하는 거야.
어, 그런 것도 있어.
아, 진짜.
맞아.
모든
오히려
아,
유튜브에서 가볍게 한다고 하길래, 아니, 우리도 그런 생각 좀 했어.
예.
가지고,
아,
그렇죠. 요즘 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부동산만 깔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힘들지, 어.
그리고 이자는 막
아,
이제 유동성이 약하니까.
불어나고. 그러니까 이럴 일이 아닌 것 같다.
아,
그래, 이럴 일이 아닌 거야. 금리가 갑자기 올라 버리니까.
이럴 일 아닌 것 같다. 그럼 매달 나가는 이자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예, 막
아, 맞아, 맞아. 맞아. 오히려 두 배 지금 뭐 두 배 뛰니까.
그러니까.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막 1%씩 올라가 있고 막 이러는 거야.
문자 계속 와.
예.
어.
나도 정리해놨어. 왜냐면 나도 대출 받고 있는 게 있잖아.
아, 예.
그 퍼센티지를 계속 보고 있거든.
금리별로. 맞아.
그래서
예.
어.
보너스 들어오면 뭐부터 쳐야 될지 그거 사실 그 밤에 앉아가지고 그거
어.
음.
몇 번씩 돌려보는 거야.
어, 어, 어.
이거 시나리오를.
그러니까 계속 이제 우리 집은 팔고 싶지 않았지.
그지, 그렇겠지.
그러니까.
계속 이제 이렇게 놔두는 거지.
처음에는 나는 당연히 집은 놔두고 판다는 생각을 안 해봤어.
어.
집은 집이고 나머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뭐 이거 매출을 어떻게 더 또 끌어올리는
음. 아,
아, 그지, 그지. 어.
이런 생각부터 했는데 집사람이 집 팔면 안 되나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집을 왜?
근데 이게 한 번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면 또 그거 막 굴러가.
예, 예, 그렇게 된
맞아.
맞아요. 근데 집 팔면 해결이 다 될 것
거예요.
그지, 맞아, 맞아.
같은데 그걸 지고 있으니까 다 힘든 거야.
나도 이번에 팔면서 주인 역할을 하는 거잖아.
안 사.
주인들은 이제 그 전에 딱 객관적으로 뭐 분석을 하든 주변에 듣는 얘기든 이게 얼마면 팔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는 사람들은 지금 구매력이 딱 떨어져.
그래, 맞아. 지금 그게 안 먹혀.
서울에서 나는 우리 집 한 10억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사람이 한 7, 8억으로 떨어지니까 주식처럼 이 막 한 2억이 손해 본 것 같은 거야.
못 팔,
그러니까 야, 지금 살 건 아니다.
맞아.
급한 거 아닌데 또 그 이자까지 물어가면서 안 사는 거예요.
맞아.
그게.
지금은 진짜 꼭 이사해야 될 사람만 내부에서 움직이는 거지 외부에서 안 들어오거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고,
그게 문제예요, 지금.
우리 집도 사실은 누군가가 돈이 많은 사람이 들어오길 바랬는데 돈이 많은 사람 다 없어져
음, 음,
<laughs> 그렇지, 맞아, 맞아.
버렸잖아? 자기 재산이 반토막이 났는데 돈 있는 사람이 어딨어.
맞아요.
그러니까 꼼짝을 안 하는 거지.
없어져 버렸지. 예, 예, 예.
추가 대출도 안 하지 이제 뭐.
아이고.
그래서 뭐 대출을 더 받고 싶어도 안 되고, 뭐 이자 상관없다 더 받을게 이것도 안 되는 거고, 뭐 받고 싶은 사람은 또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니까 사라는 얘기도 못 해.
돈 없는 사람 뭘 해도 없어.
맞아.
그냥 대출 내서 사세요 이 말을 못 한다니까.
그러니까.
예전에는 대출 내서 사서 뭐지 매달 버티면
그러네. 맞아.
어.
되니까. 근데 알고 보니까 우리도 영끌 비슷한 거야.
뭐가 비슷해요?
예,
영끌인지 몰랐거든.
예.
예,
근데 금리가 올라가니까 타격을
아,
예.
입는 게 영끌이야.
그렇죠, 형님.
맞아요, 맞아요.
예, 그렇죠.
난 몰랐어. 나는 이렇게 끌어쓰고 있는지.
어,
우리도 큰 차도 팔고.
우리 팔고, 큰 차 팔고,
아,
파는 게 쉽더라고, 사실.
차 다 줄이고.
그런 게 팔라고 마음 드니까 가격이 뭐 더 받을 50 더 받을까 100 더 받을까 이 싸움이지.
맞아, 맞아.
그냥 팔라고 마음 먹으니까
근데 사실 지금 그게 떨어져서 팔아도 여기 들어가는 보험이라든지 딴 거 유지비
그게 문제인 거예요.
맞아요.
생각하면 훨씬
맞아요.
맞아요.
이득이야.
예, 예.
맞아.
그 어떻게 보면 택시 타는 게 더 나을 수가 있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맞아.
우리는 지금 집에 이제 짐을 좀 줄이기 시작했어. 왜냐면 연세를 옮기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네, 네. 대박.
큰 집까지.
limit이 많아.
맞아, 맞아.
이번에 경험했잖아요.
음.
집 직구는 한 번도 안 뺐잖아.
아, 그러게.
책
그냥 책장 어마어마했던 것 같은데.
근데 그거를 빼니까 진짜 끝도 없이 나오는 거야. 나는 그게 샘솟는 줄 알았어, 진짜.
그래, 맞다. 그거 10톤 나올 것 같아. 10톤 넘게 나온 거 아이가?
엄청났어요. 예.
새 트럭 버렸어요, 새 트럭.
트럭으로 예, 새 트럭 벌었어요.
그래.
아,
어쨌든 다운사이징은 사실 하긴 많이 해야 돼. 왜냐면 마음이 바뀌니까 이제 버려지는 거야.
해야 돼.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보고 있다.
예, 버려.
야, 저도 버리자. <laughs> 저도 버리자.
맞아요. 그렇게 되더라고. 그러니까.
왜?
저 청소기 좀 갖다 버려. 그래도 아직 화장실 구석에 세워.
왜? 왜?
저거 꼭
쓸까봐.
이게 짐이 약간씩 약간씩 나가고 있거든.
놔둬. 어,
근데 조금씩 조금씩 이게 나가고 있는데
마음이 한 번에 이게
어,
이걸 이렇게 내놓기가 되게 쉽지 않아.
안 돼. 어.
그래.
지금 조금씩 가고 있어.
음.
그래서 현관 앞에까지 끌어다 놔.
그래서 갖다 놨구나.
어.
신혼 때 한 2년? 3년?
어.
3년만 전세 살았고 그 집주인이 우리 보고 사라고 해가지고 그걸 인수해서 그 다음부터는 계속 자가였거든요.
어, 어. 아, 살던 집을? 아, 어,
지금 이제 연세를 또 오랜만에 처음 들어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예. 가벼운 생각이지.
지금 나도 우리 집에 지금 못을 못 치는 거야. 그래서 핀 같은 걸로 싹
네.
그치.
맞아요.
맞아, 맞아.
박아가지고 이렇게 테이프도
에, 에, 에.
맞아, 맞아.
붙이고, 그러니까 조마조마해.
<laughs> 맞아.
이게 내 집이 아니니까. 그게 마음이 있잖아. 예전에 우리 집이 있으면 막 너무 알잖아.
그쵸.
그러니까.
맞아요. 예.
내가 여기서 무슨 짓을 하든 뭔
맞아요.
예, 예.
상관이야.
내 집인데.
나중에 사는 사람한테 싸게 주면
어, 내
맞아, 맞아.
끝이잖아.
집인데.
근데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맞아.
야, 이거는 진짜 마음이
어.
너무 조마조마하더라고요. 청소도 막 열심히 해. 막
그러니까
아,
가가지고 우리 집은
옛날에 우리 집에서 안 하던 청소
예뻐.
안 하던 청소를 왜냐면 곰팡이 생기면
물 다 해.
아,
맞아. 벽지 같은 거.
나중에 예.
남의 집이니까 곰팡이 같은 거
그래.
맞아요.
벽지
예.
그런데도
때문에.
그럴까 봐.
폈어.
우리 집은 이제 내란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음.
난 내가 우리 집인데 내가 못 하겠더라고 잘.
그냥
아, 집 너무 예뻐가지고.
그걸 영상이 마지막에 이렇게 지은 게 다 올라가는데 약간 뭐 눈물 날 것 같아.
어. <laughs>
<laughs> 사진을 정리를 엄청 많이
집사람이 한번
그니까.
했더라고 보니까.
보자고 보자고 하는데
하고 같이 이제 보는
어떡해.
<laughs> 내가
울었어 우리 둘이서
그러니까
참다 참다 <laughs> 마지막에
코 풀면서 막 울었어.
나 충분히 충분히 나중에 커서도 애들이 계속 얘기하더라고.
너무 슬프다 이러면서.
우리도 양지 7년 이야기하거든.
아유,
그치.
근데
그러게.
음,
진짜 집이란 게 그래.
애들이 한 집에 오래 살고 싶대.
어.
추억이 쌓인다는 거지.
음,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 집도 오래 살고 싶대.
그게 아, 맞아,
자가 아니어도 돼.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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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애들한테는 추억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직장인이 이렇게 벌기 시작하는데 애들도 쓰기 시작하잖아.
맞아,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절묘하게 매칭이 되면서
맞아요. 절묘하게
아,
항상
희한하게.
진짜,
제로섬이야.
맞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돈이 맨날 이렇게 똑같이 딱딱딱딱 찍히니까 이게 조금만 잘못 어긋나면 이게 삐끄덕 해버리면 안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마이너스 쓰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그래. 이제 마이너스를 이제 줄여야 되는 시절이
맞아요.
그것도
온 거잖아. 왜냐면
네, 네,
대출에 다 들어가니까.
금리가 너무
네.
예,
맞아요.
대출이니까 신용대출이잖아.
예, 예.
그러니까 올해에 이제 애들이 막 크면서 하고 싶은 게 생기니까 학원 대신해서 들어간 돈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그니까. 헉, 어머, 어,
음.
그동안 재밌었지. 혜원이가 다 가르치고
그 맞아.
어.
집에서 그냥 했었는데
진짜. 그동안 가르친 그 돈 낸다고 생각해요.
그니까 돈 받는 거지 뭐.
그래. 자기 달라고 하더라고. 자기는.
그럼.
<laughs> 자기 자식 가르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대단하지, 진짜.
그분들은 엄청 친절해. <laughs> 지우야, 너 음악적으로 너무 대단한 것
그죠? 맞아요.
내가
어, 맞아.
같아.
돈을 안 받아서 그렇다니까.
칭찬해줘.
아, 그래. 얘 돈 줬으면 아마 그랬어.
어.
응,
남의 같이 키웠겠지.
내가, 그럼.
맞아.
회당 4만 원.
그래.
<laughs> 한 시간에 한 5만 원 정도 받았는데.
진짜 대단하죠.
늘 고마운 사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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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 사랑 사랑 사랑.